고등학교에 진학해서 많은 학생들이 처음 부딪히게 되는 장벽이 나머지 정리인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, 나머지 정리에서 정리의 뜻이 뭘까요? 정리정돈이라고 할 때 정리와 같은 뜻이라고 생각하는 학생이 참 많습니다. 전혀 아닙니다. 그럼 뭘까요? 중학교 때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이라는 것을 배운 기억이 나시나요? 이등변 삼각형의 두 밑각은 서로 같다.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. 이거죠. 여기서 성질이라는 낱말이 제가 중학교 때 교과서에는 정리라고 적혀 있었습니다. 다 공식과 비슷한 뜻이죠. 그러니 이 나머지 정리에서도 정리는 공식과 같은 말인 것입니다. 나머지 공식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나머지에 관련된 공식인 거죠. 자, 어떤 식은 나누는 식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. 이럴 때 골치 아픈 큐엑스를 없애기 위해서 x자리에 알파를 양변에 대입합니다. 그럼 알파 알파 집어넣으면 여기는 영이 되어서 이 부분은 사라집니다. 그럼 R은 P알파, R은 P알파만 이렇게 남게 되는군요. 그 공식의 내용은 나머지 R은 P알파라는 것이지만 이 공식을 외워서 쓰면 안 됩니다. 어려운 문제를 풀 때 막히게 되죠. 이 공식은 일 차식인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눌 때만 통합니다. 이 차식 이상으로 나눌 때는 외워서 쓰던 사람들은 갑자기 막막해지죠. 그래서 이 단원에서 좌절하는 학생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 나머지 정리 문제는 조금 전에 배운 항등식 풀이법으로 푸는 것이 좋습니다. 골치 아픈 큐엑스를 없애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를 고민하는 방식으로 풀면 되는 것입니다.